재밌는 게 뭔지 알아? 이게 제목으로 어울릴진 모르겠지만 우리는 지금 같은 걸 고민하고 있다라는 거지. 인공지능 시대에 과연 우리는 어떻게 바라봐야 되느냐? 이로울 거냐? 안 좋을 거냐? 아무튼 인공지능 시대를 맞이하지 않는 게 가장 좋다. 변화를 촉진할 뿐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곤혹스럽다라는 게 앞에서 얘기했던 요지잖아. 어차피 우리는 변화의 시대를 살고 있고 변화를 바라지 않아도 제발 날 좀 내버려 둬 라는 말이 필요할 만큼 바라지 않아도 가만히 두지 않아. 이 세상의 변화는 촘촘히 얽히고 설켜 있어서 그 메커니즘을 어떻게 보면 잘 만들어 놨다고 해야 되겠지? 그렇기 때문에 가는 방향은, 큰 흐름은 어지간해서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지. 크게 선회하려면 정말 뭐 가령 이런 거지. 우주의 팽창을 막으려면 생성과 소멸을 해, 별들이. 그런 상황이 자연스럽잖아. 근데 그 우주의 큰 흐름, 우주의 팽창, 생성과 소멸, 솔직히 모르겠어. 팽창인지 거리가 멀어지는 원심력, 그러니까 우주가 아, 뭐라고 할까, 점점 퍼져가는 건 맞아. 파문처럼 생성과 소멸도 하는 건 맞아. 근데 우주 자체의 크기가 커져간다? 이건 좀 생각해 볼 여지가 있어. 근데 좀 애매한 게 그거잖아. 별들이 생성하고 소멸하고 은하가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하는 이 마당에 그게 말이 되냐. 팽창, 그러니까 우리가 줄을 잡고 돌렸을 때 원심력이 발생하면서 멀리 퍼져나갈 때에 그 줄, 그 줄, 그 줄은 그냥 하나잖아. 내가 하나를 잡고 돌리든 두 개를 잡고 돌리든 줄을 돌려서 원심력으로 나아가는 방향에 있어서의 힘의 작동은 바깥으로 향해. 그리고 그 안에서 뭔가가 일어나는 거지. 그러니까 잡고 돌린다? 원심력? 파문? 흐름을 얘기하다 보니까 좀 어허, 이게 좀 애매하네. 이것도 좀 논의할 주제긴 해. 우주는 팽창하느냐? 거리가 멀어지고 있으니까 팽창한다? 그러기보다 파문이 퍼져나가듯 음, 물리적 거리가 너무 멀어졌다고 하면 뭐 팽창한다고 봐야 되겠지? 일반적으로는 그래. 근데 의심이 자꾸 들어. 그러니까 별들이 생성하고 소멸하는 거는 그냥 사람이 죽고 나는, 죽고 돌아가는 어떤 다시 나오고 돌아가고 이, 이 일련의 과정과 똑같다고 생각하거든. 그렇다고 사람이 늘어났다가 줄었다는 하지만 지구 자체가 늘어났다 줄었다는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그러니까 우주도 구성은 굉장히 타이트하게 한계가 있다는 얘기지. 아니 무한한 자원이면은 에너지 발생하려고 우리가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냐고. 이게 말도 안 되는 가설이잖아. 무한한 에너지가 있어. 그러면 별들을 만드는 에너지가 더 크잖아. 근데 그 안에 별들을 살아가는 그 어떤 생명체들의 활동과 그 생명체들의 육체적 활동만 아니라 정신적 활동, 거기에 감정, 거기에 상상, 그런 일련의 활동들을 복합적으로 만들어 가지고 에너지를 발생시키고 있고 서로 교류하고 순환하게 만드는 이유가 뭐에 있겠냐는 거지. 어, 그럼 그냥 옛날처럼 그냥 행성을 만들고 하는 게 막대한 에너지를 발생하는데 더 좋잖아. 근데 여기에서 아 물론 에너지의 질이 질적인 차이는 있지. 그러니까 일단은 그렇다는 얘기지. 자원이 무한하잖아. 무한하지 않아. 그러니까 이 자원을 가지고 활용하기 위해서는 팽창, 큰 틀에서 팽창은 맞겠지만 내가 얘기하는 그러니까 가시적으로 지금도 팽창하고 있고 내일도 팽창하고 이게 아니라 정말 정말 작은 단위로 팽창을 하지만 거의 눈에 띄지 않는, 어쩌면 지구라는 안에서 세상 만물이 변해도 내가 느끼기에 변화가 거의 없는 것처럼 느껴지잖아. 그런 것처럼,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살아볼 만하다라는 개념이 그러니까 여기서도 나오는 거야. 살아볼 만하다. 재밌다. 우주의 팽창을 가지고 얘기해도 끝도 없고, 이 주제라는 게 우주 또한 어, 사물, 대상, 바탕, 아무튼 환경. 그렇다고 이걸 떨어뜨려 생각할 순 없지. 철학이라는 건 일상에 있다고 얘기했지. 일상 중에서 찾는 게 철학이라고 했지. 철학이 뭐 일상과 동떨어진, 나와 동떨어진 지고한 경지야. 어디 저 멀리 있는 거야. 내가 갈 이유가 뭐가 있지? 나로부터 시작한 게 철학이라는 거지. 나로부터 출발한 게. 그러니까 자, 인공지능이 왜 진화나 이 발전 속도를 빠르게 하고 우리 인류가 위협을 느끼냐면 대체될 것이라는 막연한 두려움이 있잖아. 인공지능보다 못하다라고 하면 인류는 본인 스스로가 느낄 거 아니야. 필요 없다. 그러면 지금은 결혼이 뭐 결혼을 하지 않든 뭐 살기 막막해서 안 하든 태어나지 않는 아이들의 어떤 그 부분이 향후에도 그럴까 많은 이 바탕이 바탕을 이루는 결혼을 해야만 하는 이유가 생존과 번식에 가깝게 될 거라는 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심 불필요함에 대해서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리고 일상 중에 쓰면 쓸수록 너 사람 쓸래 인공지능 쓸래 라고 했을 때 인공지능을 선택하는 순간 사람은 어디에다 갖다 쓰지? 또 키우는데도 오래 걸려요. 학습하는데도 오래 걸리고, 학습한다고 한들 학습의 결과가 투입된 만큼 나오는 게 아니라 변수가 많아요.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아질 거라는 거지. 물론 나중에는 인공지능 또한 마찬가지지. 학습한 대로 나오겠지만 학습한 대로의 그 안에 머물겠냐고. 플러스 알파나 어떤 기상천외한. 심지어 지금 인공지능이 어떻게 결과를 냈는지 과정을 몰라. 무한학습을 시켰어. 그래서 해봤더니 결과가 괜찮아.
우리가 우리 인류가 계산한 거랑 엇비슷하다고 해야 되나? 거의 동일한 결과를 내. 어쩌면 더, 그러니까 우리가 경제학 모델을 통해서 냈던 어떤 그 사회 현상을 풀어내는 예측, 전망 이런 것보다 오히려 좀 더 그럴듯해. 그리고 그 흐름을 보여주잖아. 그러니까 워, 이유, 이유, 어떤 원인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될 거다라는 거. 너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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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많은 걸 나한테 학습시켰어. 이 수많은 학습의 결과로 이렇게 될 거다는 보여줘. 근데 어떻게 그렇게 되는 거야? 라는 걸 풀어달라고 하면, 아, 뭐 이제 첨삭 기능처럼 나중에는 나올 것 같아. 어떤 어떤 포인트를 주고 거기에 대한 가중치, 비중을 주고 그 가중치의 작동이 에이아이가 생각하는 그 알고리즘에 미친 영향을 따지면 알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이 부분도 결국 그쪽으로 갈 거지. 인공지능도. 이, 이것도 하나의 어떤 부분이잖아. 인공지능이 어떻게 그런 결론을 냈느냐는 인공지능 자체에 각각의 학습된, 학습시킨 요소마다 태그를 달아. 그래서 그 태그가 얼마만큼 인공지능이, 그러니까 두뇌 활동을 했는지, 생각을 했는지. 좀 어려울라나? 사람이 생각을 했어. 근데 그 생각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을 하게 된 어떤 일상 중에 살아가는 거, 보고 먹고 마시고 만나고 이제까지 보아왔던 지식의 어떤 양, 그리고 그 자, 그, 그런 토대에서의 생각, 상상, 이거를 수치화한다. 태그화해서 계량화해가지고 이거를 비중을 계산하겠다. 좀 굉장히 좀 막연해 보이지만 지금 내가 얘기했잖아. 이렇게 지금 내가 얘기한 자체가 이미 계량화가 가능하고 있는 거잖아. 생각이라는 걸 계량화한다 그러면 생각 자체를 어떻게 계량하지? 라고는 볼 수 있지만 생각, 상상 이렇게 나눴잖아. 키워드로. 그렇다면 이건 모든 게 다 데이터화 된다. 데이터화를 왜 해야 되느냐라는 말을 해. 그러니까 이것도 안 하면 좋겠지. 안 하면 좋겠어. 그냥 이심전심처럼 어, 내 말이 그 말이야. 말하지 않아도 눈빛만 봐도 알아. 이런 개념이 오히려 우리가 지향해야 될 관계인데 그게 아니라 우리는 마치 뚜렷이 보는 걸, 내 눈앞에 바라보는 걸 눈으로 보고 머리로 이해하는 걸 우선해. 그러다 보니까 성향인지 우리 인류의 어떤 기본적인 욕구인지 보지 않으면 믿지 않으려 하고 이치에 맞지 않으면 받아들이려고 안 해. 그러니까 그냥 이건 그런 거야 라는 자연스러움보다는 뭐든지 따져. 따지고 들고 파악하고 분석하고 쪼개고 쪼개서 아, 이게 그렇구나. 근데 웃긴 건 이거 원래 그랬거든. 원래, 원래부터. 아하, 그렇지. 핸드폰을 쓰고 지금도 핸드폰에 깔아놓은 녹음 어플을 통해서, 그치. 음, 이렇게 좀 더 프리하게 내 생각을 얘기하고, 만약에 글로 써야 된다거나 아니면 이런 녹음기가 없다고 생각해봐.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느냐. 기술 발전의 어떤 속도를 적당히라는 걸로 제어할 수 있느냐, 혹은 적당한 만큼만 가도록 기대해야 되느냐. 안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거대한 흐름, 방향, 이미 무르익었어. 각종 소스는 다 널려 있고, 인공지능이 아닌 어떤 소스, 다른 어떤 혁신적이고 기발하고 어떤 독창적이면서 사람의 호기심을 자극할 만한 어떤 것, 디엔에이조차 이제 호기심의 대상이 될까? 오히려 조합, 조잡, 조합? 뭐라고 할까? 조작? 이렇게 버무리고 만들고 하는 키메라? 이쪽으로 가지 않을까? 라는 게 그렇잖아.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어. 디엔에이라는. 그럼 디엔에이 그냥 둬? 아, 그렇구나. 그래서 디엔에이의 어떤 결점을 알았어. 결점 알았으면 후속 조치를 하겠지? 어떻게? 태어날 때, 태어나기 전에 태어나도록 그 방향으로 가겠지? 물론 지금은 치료나 이런 걸로 쓴다고는 하는데 궁극적으로는 자원의 소모나 어떤 방향으로 볼 때 보라고. 원천적인 차단을 하겠지. 그럼 완전 무결한 사람들이 신체적으로 태어난다는 거고, 운동조차 건강을 위해서 뛰고 뛰고 이게 얼마나 물리적으로 그리고 한계가 있고 뛰는 게 좋은 거야. 달리고 <laughs> 하고 허파의 움직임이나 이런 게 이렇게 해서 좋아. 근데 이걸 달려야 하고 운동을 해야 되고 익사이팅한 어떤 재미를 느껴야 되고 반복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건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야. 단지 효율적인 측면에서 볼 땐 굉장히 정확하다. 그러니까 사람을 무한학습 시킨다고 사람이 가만히 있겠니? 미쳐버리잖아. 그러니까 무한학습 시키는 인공지능이라는 게 새로 생긴 거잖아. 그걸 만들어 온 거고, 그 만들어 오기 위해서의 뭐 라디오, 텔레비전, 스마트폰, 이 소통 통신, 뭐 주파수, 흐름, 파장, 이 모든 게 여기에 연결돼 버리잖아. 물론 이걸 위해서 간다고 하진 않아. 그렇지만 모든 현상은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라는 거지. 맞물려 있으니까 모든 게 영향을 끼치고 그런 방향에서, 어허, 그렇지. 그런 방향에서 하하, 앞에 뭔가를 떠올렸거든. 그걸 얘기하려다가 놓쳤는데, 자, 잘 찾아보자고. 그러니까, 음, 사람이 사람으로서 쓸모는 어디 있느냐? 왜냐하면 사람은 태어났거든. 사람이 사람으로 존재해, 존재하지 않아. 혼자 있지 않아. 홀로 존재할 수 없어. 모든 게 다 그래. 그렇다면 만들어졌다는 거잖아. 만들어졌다는 거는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고, 쓸모에 의해서 돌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 돌아간다라는 게 죽음인지 순환인지 교류인지 모든 걸 함축적으로 나타내는 말이잖아. 돌아간다. 계속 돌리는 거지. 돌리는 중에 에너지라고 표현하는 우리가 얘기하는 그게 발생해. 무수히 많은 에너지가 발생하고 세상이 돌아가는 원천이 되는 거지. 에너지 없이 어떻게 돌아가? 우리가 얘기하는 그 에너지는 방향, 그러니까 방향, 흐름, 생각에 뭐 지향, 연상 뭐 다 모든 걸 통칭하는 거야. 단지 석유나 어떤 전기 이렇게 움직이게 하는 운동 에너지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지. 모든 건 다 에너지를 가지고 있잖아. 내가 지금 말하는 것도 지금 에너지잖아. 그럼 내가 공기 중에 말하고 있어. 그럼 공기의 파장? 이게 공기에 내 앞에 있는 공기에 영향을 미쳐서 뭐 이 세상에 어떤 영향을 미친다. 이 단지 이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얘기함으로 인해서 이게 어떤 식의 입력이 된다면 이 세상에 영향을 미쳤어. 그렇다면 단지 내가 녹음을 통하고 녹음을 다시 텍스트화 한 다음에 블로그에 올려서 공유하고 공유함으로써 사람이 그 몇 명이나 보겠지만 뭐 일일 이백 명 정도 들어오나 지금? 아무튼 많이 부족할 수도 있지만 꾸준히 들어와. 그럼 그 중에 몇 명이 봤어. 댓글을 달았어. 그 사람이 정말 보고 달았는지 안 달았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해서 영향을 끼치겠다, 끼치고 있다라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야. 굉장히 웃긴 건 내가 기록한 그 내용이 누군가의 이미 기록에 있고 지금도 누군가 이걸 고민하고 그 대상이 인공지능이거나 우주라고 하는 대상만 달라질 뿐이지 이 나아가거나 하는 이 방향에서는 논의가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오늘은 지금 주제는 인공지능은 안 하는 게 좋다. 음. 하지만 안 할 수 없다. 우리가 살아가듯이 우리가 멈출 수 없듯이 그런 거야. 방향에 있어서. 그렇다면 최대한 늦추는 게 좋다. 어허, 그 늦춤이 인위적으로, 법적으로, 제도적으로를 얘기하는 게 아니야. 사람 마음속에 자연스럽게, 정말 자연스럽게 인공지능은 있잖아. 뭐 납득을 뭐 사람보다 못하잖아 라거나 이런 식으로 한다면 그건 괜찮은데, 아니 배척을 하거나 그러면 안 되고, 그렇다면 또 다른 감정, 또 다른 어떤 경쟁 구도가 생기기 때문에 그건 좋지 않아. 어, 왜냐하면 그건 촉발시킬 요인으로 더 크거든. 지금조차 반대를 한다, 부인을 한다, 이런 감정들이 지금 굉장히 많거든. 나조차 논의하고 할 정도니. 이미 궤도에 올랐지. 나조차 인공지능의 필요에 대해서 이미 받아들였잖아. 내 못함을, 나의 한계를, 혹은 나의 활용 범위를 충분히 또 빠르게 늘릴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인공지능으로서의 역할과 가치보다 사람이 인공지능을 통해서 얻고 같이 함께 작업을 할 수 있는 게 더 커졌지. 그래. 지금 관사에서 작업장까지 이동 중에 얘기하는 거야. 운전도? 내비게이션 당연히 못 켰지. 한 손에 들고 했으니 한 손에 핸들 잡고. 대신 오히려 머리는 더, 아, 두뇌 활동은 더 활발했지. 더 잘 보고, 잘 봤다고 착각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엄청 조심하고 밟지 않았어. 찰나같이 왔지. 어, 졸립지도 않았고 흥미로웠지. 인공지능이 그렇다 이거야. 우주 또한 그렇고. 그리고 세상이 얼마나 재밌는지 알아? 트럼프가 당선됐잖아. 여기에 다른 것보다 나는 일론 머스크가 베팅을 했어. 무슨 규제, 규제개혁위원회인가 만든다는 얘기를 들었고, 그것보다 내가 주목한 것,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내겠다. 엄청나게 빨라질 거다 라는 걱정이 앞서더라 이거다. 트럼프 당선을 도왔던 게 일론 머스크가 아니라 철학자나 혹은 좀 더 기술 발전을 좀 제어하거나 반대하는 입장에서 있는 사람이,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내가 하는 게 가당키나 하니? 말이 안 맞지. 지금 세상을 이끌어가는 게 워런 버핏, 금융투자, 투자하는 사람들이 투자하는 곳이 어디야? 투자를 받은 사람들이 일하는 데는 또 어디야? 빅테크라고 하는 그 부분이잖아. 돈들이 몰리고 투자를 이루고 나아가는 방향, 흥미로워하는 방향. 그러니까 이 세상이 얼마나 재밌는지 알아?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들이 결국 우리한테 오는 거야. 그래, 그게 답이지. 동떨어져 있다고 보면 안 돼. 그, 그렇다고 우리가 안 해? 흥미롭지가 않아? 흥미로운 걸 버려? 설마 판도라의 상자를 안 연다고?
그런 예는 보질 못했다. 왜? 누군가 열어제낄 거야. 누군가 시작할 거고, 어? 되네? 하네? 이런 경우는 있어도 안 한다고? 그럴 것 같은데? 한번 해볼 만한데? 에이, 왜 그래? 본질이다. 오히려 디엔에이 연구를 하는 사람들은 그 본질에 대한 연구를 해봐. 흥미로움과 어떤 호기심을 우리가 포기할 수 있는지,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있는지, 이 세상에 가만히 있을 수 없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잖아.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 없어. 그냥 진짜 태어나서 그냥 먹고 마시고도 뭐 물론, 물론 좋아. 살아 있어야 되니까 아무튼 그런 상태로 가만히 있는다고 생각해 보라고. 가만히 있을 수 있어? 아무 생각 안 하고? 아무 생각 안 하고. 아무 생각 안 하는 건 괜찮겠지? 근데 아무 생각을 안 할 수 있어? 생존의 욕구, 먹고 마시기 위해서라도 뭔가 움직여야 돼. 움직이는 순간부터 일단 벌어지잖아. 근데 우리가 지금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 먹고 마시는 그런 걸 가지고 고민하거나 우리가 지금 아 물론 그런 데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좀 더 놀이터가 바뀌었지. 배경이, 바탕이, 환경이 바뀌었잖아. 바꿔왔잖아. 더 이상 그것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어서 우리가 노력한 만큼 이 여기에 와 있다는 거지. 그렇다면 다음 단계는 뭐야? 지금 우리가 누리는 거지만 여기에서 느끼는 어떤 지루함이나 어떤 나태 혹은 뭐라고 표현할까? 뭔가가 그런 게 마음에 걸리면 걸릴수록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건 똑같다 이 말이다. 같은 얘기를 같은 걸 왜 얘기하냐 이렇게 한다면 나도 할 말은 없지. 그래 맞아. 어, 왔다 가는 인생 즐겁고 재밌게. 그래 맞아. 그거 왜 더 뭐가 있겠어 라고 하는 한계조차 한계 살아생전이라는 말로 인해서 우리는 보람, 뜻 이걸 찾게 됐고 몰랐던 때는 살기 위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했었다면 알게 됐을 때는 이제 알면서 하는 거 아니야. 보람. 그래 맞아. 어디에서 어떻게 보람을 느끼느냐의 차이일 뿐 우리는 하, 그래, 맞다. 나와 우리는 앞으로 인공지능 또한 주체로서 이런 고민을 같이 떠안게 되겠지. 참 재밌는 세상이야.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마지막 여행이 되기를이라는 말이 갖는 의미가 자연과의 동화를 얘기했잖아. 근데 여기서도 좀 한계가 있어. 자연과의 동화가 사람의 어떤 전부를 나타낼 수 없는 것 같아. 아무튼 그래도 나한테 영향을 끼쳤고 여전히 생각하게 만들지. 어, 계속 나가는 것만은 답, 답이 아니네. 어, 너의 생이, 너의 생에 있어서 마지막 여행기를 빌어준다라는 게, 어, 완전 신박하잖아. 반대적인 의미인데. 잘 살아가려고, 나아가려고 애썼던, 애써오고, 앞으로도 그런 이 진화, 기술 발전의 이런 속도에서, 와, 너무 신박하지 않아? 여기서 끝내라는 거 아니야. 충분히 애썼으니까. 아, 이게 너무 좋은 말. 참, 진짜 그 면에서 굉장히 내가 충격을 받은 것 같고, 계속 되뇌는 것 같아. 그래요. Thank you. 또 보자고. 뭐, 결론은 사실은 어떻게 낼지 모르겠나만, 이 세상이 얼마나 재밌는지 알아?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충분히 답이 되지 않았나 생각해. See you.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팔 일 여섯 시 십오 분이네. 음, 또 봐.